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추경 집행 관련 재정관리 점검 회의 개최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자 하는데요. 부제로 손실보전금 등 제이 차 추경집행 준비 상황 사전점검이라고 합니다. 최상대 기획재정부 제이 차관은 오월 이십일 금요일 열두 시 사십 분이죠. 재정관리점검회의를 주재해서 지난 오월 십이일 국회에 제출된 이천이십이 년도 이 차 추가 경정 예산안과 관련한 집행준비 상황을 사전 점검했다고 합니다. 특히 오늘 회의는 추경안이 국회에서 확정되는 즉시 집행이 될, 집행이 개시될 수 있도록 정부안을 토대로 주요 사업의 집행 그리고 실집행, 전달 체계를 점검하고 사업별 사전 절차 그리고 집행계획 등을 마련해서 집행준비에 만전을 기하기 위해 개최되었다고 하네요. 여기 재정관리 점검회의 개요가 있거든요. 한번 읽어보면 일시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 금요일 열두 시 사십 분이었고요. 장소는 한국수출입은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참석 대상 보시면 최상대 기획재정부 제이 차관, 그리고 재정관리관, 재정관리국장, 중기부, 고용부, 국토부, 문체부, 복지부, 농림부 등 각 부처 기조실장 등이 참석했다고 하네요. 제이 차 추경집행 준비 상황 사전 점검인데요. 소상공인에 대한 온전한 피해 보상을 위해서 소상공인 손실 보전금 등 추경 주요 사업은 신속하게, 방역 보강 등 기타 사업은 연중 적기 집행을 목표로 한다고 하고요. 경영 생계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 그리고 취약계층 등에 대한 현금 지원이 신속하게 지급될 수 있도록 집행 사전 준비에 총력을 기울인다고 합니다. 추경 주요 사업 사전준비 현황을 보시면요. 우선 첫 번째로 손실보전금이 있습니다. 소상공인에 대한 정당한 손실보상을 위해서 손실보전금은 추경안 국회 통과 삼 일 이내에 지급을 개시할 수 있도록 사전 준비 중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소상공인, 소기업 등 삼백칠십만 명을 대상으로 업체별 매출 규모나 피해 수준 등을 고려해서요. 최소 육백만 원에서 최대 천만 원 지급을 이렇게 정부안 기준인데요. 하려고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세청 과세 자료 사전 확보를 통한 손실보전금 사전 산정 등 신속지급 데이터베이스 및 온라인 신청 시스템을 사전 구축한다고 하고요. 추경 확정 즉시 별도 증빙서류 제출 없이 소상공인의 신청과 동시에 손실보전금을 신속 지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손실보상금은 추경 확정 즉시 손실보상심의위원회를 개최해서요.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손실보상 기준인데요. 보상 대상, 보상금, 산정 방식 등이 이제 기준이 될 것 같고요. 이 기준을 의결해서 추경 통과 일 개월 내에 보상금 신청 지급을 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긴급생활지원금이 있습니다. 저소득층의 생계 부담 완화를, 완화를 위한 저소득층 한시 긴급 생활지원금은 추경 확정 일 주 이내에 지자체에 보조금을 교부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별도 신청 절차 없이 기존 사회보장급여 자격 정보를 활용해서 추경 통과 일 개월 내 지급 대상자를 확정하고 카드 구매 계약, 제작 등 사전 절차를 마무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개월 내 지급을 개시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여기 보시면 생활지원금에 대한 이제 부가 설명이 저소득층 이백이십칠만 가구를 대상으로 하고 있고 사 인 가구 최대 백만 원 지급 정부안 기준인데요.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특고 그리고 프리랜서 등의 지원이 있는데요. 특고, 프리랜서 그리고 법인 택시, 버스기사 그리고 문화예술인에 대한 지원금은 기존 수급자 데이터베이스 활용 및 온라인 신청 시스템 구축 등 사전 준비를 바탕으로 한다고 하고요. 예, 특고 프리랜서 칠십만 명 대상인데요. 인당 백만 원이라고 하고 법인 택시 버스기사는 어, 약 십육만 명인데 대상이요. 인당 이백만 원, 그리고 문화예술인은 삼만 명 대상으로 하고 인당 백만 원 지급을 기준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추경, 추경 통과 일 개월 내에요. 사업 공고 그리고 신청서를 접수받아 특고, 프리랜서 및 법인 택시, 버스기사에게는 일 개월 내, 그리고 문화예술인에게는 이 개월 내 지급을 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향후 계획을 한번 알아보면 최 차관은 금번 추경안이 조속한 국회 논의와 심사를 거쳐서요, 하루빨리 집행될 수 있도록 국회와 적극 협의하는 한편 부처 간 협업 및 전달체계 정비와 대상자 데이터베이스, 온라인 신청 시스템, 그리고 콜센터 등 사전 준비 상황을 지속 점검할 예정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또한 추경안 국회 통과 즉시 국무회의 그리고 긴급 재정관리점검회의를 개최해서 집행계획을 확정하고, 그리고 필요 자금을 즉시 교부해서 추경 통과 삼 일 이내 집행을 개시하는 한편 추경 집행이 적기에 차질 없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재정관리점검회의 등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점검 및 관리를 해나갈 계획이라고 하네요. 어, 아무튼 이렇게 오늘도 해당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추경 집행 관련 재정관리점검회의 개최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 이 해당 손실보전금 등에 따라서 이제 지원받으시는 모든 분들이, 어, 꼭 적기에 지원받으셔서 해당 손실에 대한 모든 그런 상황을 잘 슬기롭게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이제 어느새 주말이 왔네요. 주말도 가족들과 그리고 연인들과 행복하고 기쁜 하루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